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초동에 건설 중인 더 서초 오피스텔 입주지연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현장은 시공사가 법정관리가 현실화됨에 따라 당초 예정일이었던 올해 사월을 지나서 입주 예정일을 확정할 수 없게 되어버린 상황인데요. 예술의 전당이 가까우며 분양 과정 중에 수분양자들을 대상으로 오페라 콘서트 등을 개최하기도 한 현장으로 그 접근성 등으로 인해서 많은 관심을 받았던 현장이었습니다. 이런 입주지연 사건에 대해 계약 해제에 따른 계약금 반환과 함께 계약서상에 명시되어 있는 위약금까지를 함께 청구하여 입주지연으로 인해 발생하신 피해를 최소화하고 이를 기회로 더 나아가 위약금이라는 본인의 권리 행사를 하실 수 있는 방안을 종합적으로 강구를 하고 있습니다. 통상 계약금이라도 받기 위해 소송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입주지연은 상대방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발생을 하는 해제 사유이기에 위약금 청구 역시 가능하며 계약금만큼의 위약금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계약금 삼천만 원을 넣으셨다면 입주지연에 따라 청구하실 수 있는 금액은 삼천이 아닌 육천 및 이에 대한 이자를 함께 계산한 돈이신 것입니다. 나아가 생각하지도 않고 있다가 계약을 해제를 하려고 보니 해결해야 되는 골치 아픈 중도금 대출 계약 및 이자 납입 의무도 함께 정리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강구하셔야 합니다. 상대방의 분양대금 반환 채권 양도 주장 및 이자 공제 주장 등의 주장에 관하여 이에 맞는 법리를 주장을 하여 효율적으로 빠른 권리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입주지연 발생 시 입주지연에 대한 동의를 하지 않고 사용 승인이 나기 전에 움직이셔야 합니다. 이에 따라서 당일 송달 가능하게 내용증명 발송 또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계약을 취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을 구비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전문가와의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